반갑습니다. 시골 목사의 짤강입니다. 오늘 겟세마네 기도의 미스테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 영상도 역시 옥성호 씨의 영상에 좀 대답하는 형식입니다. 제가 옥성호 씨의 그 영상이나 의문에 대해서 전부 다 대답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입장이 아니고, 나름 이렇게 함께 답을 찾아가다 보면 좀 더 바람직한 성경 해석, 좀 더 풍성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헤아리고 깨달아갈 수 있는 그런 방편이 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과정으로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겟세마네 기도에 대해서 와, 왜 예수님이 째째하게 이런 기도를 하시나 라고 의문을 제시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한동대 마민호 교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아니, 사무라이나 충신들, 그 의지가 굳은 그런 사람들은 명분이나 자기의 그 자존심을 위해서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데 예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째째한 기도를 하실 수 있나, 이런 의문이 생겼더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이제 나름 또 은혜 가운데 그 부분을 깨닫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들었는데 그 내용은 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옥성호 씨처럼 이렇게 결론이 나가는 건 아니었고 은혜로운 결론이었습니다. 저도 이 겟세마네 기도에 대해서 여러, 여러 생각을 했었고 또 그 비슷한 의문들도 제기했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제 나름대로 찾은, 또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신 그런 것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왜 갑자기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이런 기도를 왜 갑자기 하시나, 굉장히 당황스럽고 또 한편으로 실망스럽고, 인류 구원을 위한 대의는 어디로 갔냐, 이렇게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이 겟세마네 기도에는 우리가 좀 더 생각해야 되는, 깨달아야 되는 깊은 비밀이 있다. 이 부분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미스테리를 보시면 십자가를 지러 오신 예수님이 갑자기 그 전날 밤에 하루 앞두고 힘들어서 하기 싫다 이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가? 갑자기 왜 돌변했나? 여기에 대해서 이제 옥성호 씨는 많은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고 주님이 얼마나 힘드셨을까 <laughs> 그런 얘기 계속 하시는 그 흉내 내시는 참 안타깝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면서도 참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권사님들이 아마 그렇게 하셨을 것 같은데, 아이고 우리 주님 얼마나 힘드셨으면 그랬을까 이렇게.
그런 얘기를 하시던데, 저도 그런 생각한 적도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어떤 사람은 이제 예수님이 인간적이어서 난 더 좋다, 오히려 친견하다, 위대한 성인 이렇게 해서 굉장히 멀게 느껴졌는데 십자가 앞에서 그렇게 고통하시고 하기 싫어하시고 이런 거 우리랑 비슷하지 않냐, 굉장히 친근하다, 그래서 좋다 하는 그런 견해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 중에서도 대의명분이 분명하고 아니면 자기가 섬기는 주군을 위해서 생명을 아끼지 않고 이 고통이나 이런 것을 비웃어버리는, 기꺼이 죽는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예수님은 인류 구원에 그 대의명분을 지고 그 일을 지금 완수하려고 하는 그 입장에서 어떻게 그렇게 기도할 수 있냐, 굉장히 실망스럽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다른 여러 가지 반론도 있고 또 살펴보겠지만, 저는 결론적으로 그렇다고 예수님이 십자가 안 지신 것은 아니지 않나, 거기서 그렇게 기도하고 도망가셨냐, 그 마음이나 이런 걸 표출하는 게 뭐가 문제냐 하는 거죠. 아무리 대의명분이 있고 그래도 마음의 갈등도 생기고 인간적인 생각도 일어나는 것인데 그것을 이겨내는 게 중요하지, 그게 아예 없으면 사람도 아니지 않냐. 여기서 이제 삼위일체나 참 사람 되시고 참 하나님이신 그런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결론적으로 예수님은 기꺼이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죠. 그게 오히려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시고 나서 도망가셨다거나 안 지셨다거나 십자가를 지실 때에 찌질하게 몸을 비틀면서 하기 싫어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었지 않습니까? 딱 기도할 때 그 모습인데 그것만 가지고 실망스럽다 이렇게 말하는 건 좀 심하지 않나. 그냥 자세한 사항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내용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겟세마네를 위한 변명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신 그 고통, 하기 싫다고 하신 것은 육체적 고통 때문이 아니다. 영적인 고통이다. 그 영적인 고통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과 분리되어야 되는, 삼위일체로서 한 번도 분리된 적이 없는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과 분리되어야 되는 그 고통이 얼마나 컸겠느냐. 사람으로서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만의 고통. 이렇게 한다면은 물론 우리가 수긍할 수밖에 없죠.
그런 설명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버림받아야 하는 고통, 이제 더 이상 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 하나님의 심판, 그 진노를 당해야 되는 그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두려움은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것도 사실 우리로서는 가히 짐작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면 하나님의 정체성을 포기해야 된다. 그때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일 수 없는 거죠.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그 하나님이 아니라 온전히 죄를 짊어지시고 죽어야 하는 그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되는 그 의로운 죽음이 아니죠. 완전 죄를 지고 죽어야 하는 그런 아주 비참한 죽음이기 때문에 고통스러워 하셨다. 그 죄에 대해서 싫어하는 마음, 이런 부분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설명들도 어느 정도 충분히 타당성이 있는 설명입니다. 그런데 옥성호 씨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도 고작 3일도 안 되는 시간에 다시 부활하실 것도 아시면서 그런 것은 좀 너무하다, 이상하다, 참 인정하기 어렵다, 이런 태도를 보이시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부활의 영광이 있는 걸 아시면서 그 앞에서 주저하시는 이런 거는 참 우리도 이해하기 쉽지 않죠. 부활이 아예 없다면, 그게 끝이라면 그렇게 하시는 것도 이해가 되지만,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서 겟세마네 기도의 어떤 미스테리를 우리가 풀어봐야 된다. 그 미스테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 더 얘기하고 넘어가야 되겠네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마가의 예수, 그러니까 겟세마네의 예수를 지우기 위해 요한복음을 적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요한복음은 겟세마네 기도가 아예 나오지도 않는다. 대제사장의 기도 한 장에 걸친 굉장히 긴 기도가 나오죠. 사도 요한의 그 요한복음에서는 주기도문도 안 나오죠. 그래서 요한은 아주 독특한 관점, 공동의 관점이 아닌 공관복음이 아닌 사도 요한만의 독특한 복음을 썼는데, 그게 이제 옥 선생님의 주장은 겟세마네 예수 너무 싫어서 <laughs> 지우기 위해서 그랬다. 그래서 겟세마네라는 단어도 안 쓰고 동산이라고 적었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사실 그거는 이제 알 수가 없죠. 그러나 불분명한 것이고, 이게 그럴듯한 이야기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 그럴듯하지도 않은데, 왜냐하면 요한이 마가의 이 책이 얼마만큼 교회에 있었는지, 또 겟세마네 기도나 이런 거에 대한 어떤 태도를 가졌는지, 이거는 그 글만 가지고서는 알기 어렵습니다. 네, 요 단순한 몇 가지 사실만 가지고 요한에 대해서 그렇게 구성하는 것은 좀 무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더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요한이 마가의 글에 대한 응답으로 이것을 썼는지는 잘 모르지만 교회를 위해서 썼죠. 그래서 사실 겟세마네의 비밀을 좀 더 풀어가기 위해서, 근접하기 위해서는 다음 사실이 아주 중요한데요. 마가와 요한과 바울, 사도들과 제자들은 정말로 일치한다. 같은 성령 안에서 기록하고 있다. 그래서 성경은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된 글이죠. 그것은 전혀 서로 모순이나 서로 마음에 안 든다거나 대적한다거나 갈등을 일으킨다거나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같은 성령 안에서 영감을 받은 것이죠. 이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구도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사실 신약 성경을 읽을 때는 복음서를 먼저 봅니다. 마태복음이 제일 먼저 나오기 때문에 그냥 마태복음이 신약 성경에 제일 먼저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 신약의 그 구조를 들어가서 보면 제일 먼저 바울이 주님으로부터 직접 받은 계시를 가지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이것이 우선입니다. 물론 사도들도 당시에 복음을 전했고 그 유대 땅과 흩어져서 복음을 계속 전하고 있었지만, 로마 전역에 복음이 편만하게 이방인의 땅에 복음이 전파되는 그 과정은 사도 바울의 역할이 지대하고, 사도 바울은 그가 전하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직접 계시를 받았다. 갈라디아서 1장이나 고린도서 12장이나 이런 내용들을 보면 그 천사라도 이 복음 외에 다른 복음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라고 선언할 정도로 주님께서 직접 주신 복음이고 이것을 변개하지 않았고 더하거나 빼지 않았다는 것에 대해서 바울은 확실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전도를 했고, 그래서 이방인의 교회들이 생겼습니다. 근데 교회들은 성경이 없죠. 바울이 전한 복음과 그가 준 그런 가르침들 이런 게 있었고, 당시 예루살렘 사도들이 이제 결정한 우상의 피와 우상과 또 음행을 멀리하라, 목매어 죽인 것을 먹지 마라, 이런 정도의 지침을 줘서 자유를 줬습니다. 그 상황에서 교회가 이제 바울의 복음을 들었을 때는 바울은 예수님의 그 지상사역에 대해서 아는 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서는 잘 모른다는 거예요. 지상에서 가르치신 내용들에 대해서. 바울이 전한 복음에 보면 로마서와 서신서에 쭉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 이제 거듭나는 것이나 또 성령을 쫓아 영을 쫓아 행하는 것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확고하게 가르치지만, 그러나 주님이 땅에서 가르치신 내용에 대해서는 바울이 전혀 모르기 때문에 교회를 양육하기에는 부족한 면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양육을 위해서 써진 책이 바로 사복음서들인 거죠. 대표적으로 누가복음을 보면은 데오빌로를 양육하기 위해 쓴 글이죠. 그래서 연대기로 봤을 때 보면 바울의 사역이 46년부터 67년 요 사이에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요 사이에 데살로니가 전서를 필두로 해서 갈라디아서와 그 다양한 서신들이 기록이 됐습니다. 그 서신들이 있는데 예수님에 대한 전체적인 그림을 교회가 가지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적혔는데 마가복음의 기록 연대가 약 65년에서 70년 요 사이로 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멸망하기 전까지. 그래서 최초의 복음서인 마가복음이 바울의 사역이 끝났을 때, 바울이 순교한 그 시점쯤에 그 이후로 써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의 서신이 이미 교회 안에서 충분히 읽혀지고 있었고, 그런 환경 속에서 그걸 보충해주기 위해서 복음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이런 구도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바울의 복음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 이 복음서들이 그걸 보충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신약을 보셔야 좀 더 정확한 이해, 좀 더 풍성한 이해, 그리고 조화롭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마가나 요한이나 바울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다. 이 바울을 보충하기 위해서 마가가 글을 썼고 요한도 바울의 계시를 보충하는, 그래서 그 계시적인 관점에서 요한은 기록해주고 있고, 마가, 누가, 마태는 예수님의 지상사역을 중심으로 해서 복음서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이 관점을 가지시면 신약 성경을 이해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논문을 쓰는 것이 이제 이 주제와 상당히 관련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겟세마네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예수님이 마가복음 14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뭐가 고통스러워서 왜 이런 기도를 갑자기 하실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예수님이 정말 십자가를 지기를 원하지 않으셔서 이런 기도를 하셨다면 참 이게 우리가 인지부조화가 일어날 정도로, 아니 예수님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왜 갑자기 내가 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방향에서 이렇게 기도를 하셨냐. 이거 상당히 어려운 거죠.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제자들이 자고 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여기서 마음은 프뉴마입니다. 영으로는 원하되 육신 사르크스가 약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부분을 잘 보시면 바울이 가르친 로마서 8장, 갈라디아서 5장, 뭐 에베소서 이런, 에베소서는 좀 약하죠. 근데 이 갈라디아서와 로마서에서 또 고린도전서에서 보여주고 있는 그 프뉴마와 사르크스의 대조, 이런 부분들을 살펴보시면 여기서 이 겟세마네에 뭔가 우리가 봐야 되는 우리 자신과 관련된 이야기가 들어있다 하는 것을 어렴풋이 보셔야 됩니다. 우리 자신과 관련돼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예 기도도 못하고 깨어있지도 못할 것을 아시지만 그 자리에 있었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죠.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지시고 십자가 지셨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 우리 죄를 지셨다는 것이 실제로 뭘 얘기하는 것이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세상 죄를 지고 가셨다. 그 나의 죄도 거기에 포함되고 그 죄를 지고 가셨다는 것이 지금 무슨 의미인지가 이 겟세마네에서 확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겟세마네는 굉장히 중요한 통찰이 들어있는데 이 부분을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옥성호 씨와 같은 방식으로 이해해버리면 이 복음의 핵심이 망가지는 듯한 그런 쪽으로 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잘 마음에 담고 다음 설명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과 함께 생각해보면 이 겟세마네가 이렇게 무슨 기도인지, 그게 왜 그런 기도를 하시게 된 건지가 드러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자, 여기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이것은 바울이 그냥 영적으로 얘기하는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그렇지만 이건 굉장히 사실적인 묘사입니다. 내가 나 자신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사건은 역사상 한 번밖에 없죠. 그리고 그것이 겟세마네 기도와 아주 직접적인 관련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니까 바로 나 자신이 그리스도와 연합됐다는 걸 알 수 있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됐습니다. 언제, 어디서 연합됐습니까? 예수님이 나를 지시고 가는 그 시점이 바로 겟세마네인 거죠. 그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은 나를 짊어지셨습니다. 거기서 이제 기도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기도는 갑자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싫어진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과 연합이 됐기 때문에 예수님으로부터 나의 기도가 나온 것입니다. 나는 십자가 지기 싫어요. 나 죽고 싶지 않아요. 그것은 예수님의 기도가 아니라 바로 내가 하나님을 거역하는 내가 그 겟세마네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 겟세마네 기도는 주님의 기도라기보다는 바로 나 자신의 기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보면 정확하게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됐다. 그리고 로마서 6장, 7장, 8장 쭉 이렇게 우리가 읽어보면 그리스도와의 연합 사상이 굉장히 중요하게 강조되는 것을 볼 수 있고, 그것은 우리 구원론에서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됐기 때문에 그 겟세마네의 기도는 갑자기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이 기도할 때 툭 튀어나오는 그 말이 아니다 하는 거죠. 주님이 변심이 되신 것이 아니라 나를 짊어지셔서 그 기도를 하시게 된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기도한 거죠. 그래서 정말 나가 되셔서 나 자신이 되신 예수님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겟세마네는 바로 나 자신의 진짜 내가 되신, 또 내가 그와 함께 있는 그 자리입니다. 그걸 우리가 십자가에서는 보여주기 힘들죠. 오직 겟세마네에서만 이 장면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겟세마네는 굉장히 중요한 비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된 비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글을 토대로 겟세마네를 해석하면 나를 지시고 십자가를 지시려고 하실 때 겟세마네에서 거역한 거역의 마음은 바로 나의 마음이고 내가 원하는 거였고, 그 나를 처리하시는 주님의 기도, 죽기 싫고 죽는 것을 무서워하는 나를 처리하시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정말로 내가 되셔서 나와 함께 그 기도를 하신 것이고, 그 기도는 나의 거역하는 마음을 처리하신 그 주님의 승리다. 나는 거기서 이제 죽는 거죠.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좀 더 보충해서 설명하려고 하면 로마서 7장 17절, 제가 종종 이 부분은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 내가 아니다 라고 할 때는 그동안에 정말로 나로서 인지하고 있었던 것이다 하는 거죠. 내가 아니고 내 속에 거하는 죄다 할 때는 얼마나 나 자신으로 알고 있었던지, 그거는 내가 아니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바로 이 순간에만 아, 내가 아니구나 하고 깨닫게 된 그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게 바로 죄다. 그 죄가 바로 나 자신을 내 노릇을 하고 있었다. 나의 에고, 나의 노릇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게 나인 줄 알고 나는 살아왔다는 거죠. 죄가 원하는 것을 내가 원하는 것이라고 착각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거죠. 얼마나 억울합니까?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죄가 의지를 가지고 그런 욕망을 가지고 내 속에서 행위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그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지금까지 말씀이 그것을 분리해주지 않았다면 평생 그게 나 자신인 줄 알고 산다는 거죠. 죄인데 그 죄를 나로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는, 그 그림자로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인생들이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아직도 죄가 뭔지를 모르면서 죄가 원하는 것을 자기가 원한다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 말씀으로 쪼개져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죄를 지셨고 죽으셨을 때 나도 거기서 죽었다 하는 거죠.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로 여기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그래서 겟세마네의 기도는 계속되어야 합니다. 육신의 생각, 사르크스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 프뉴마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7절에 보면 육체의 소욕, 사르크스의 소욕은 성령, 프뉴마를 거스리고 성령은 또 영은, 프뉴마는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자, 갈라디아서 5장 17절을 그냥 원어로 보면 로마서 8장 6절과 다르지 않습니다. 같은 단어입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서에는 성령으로 번역을 해놔서 제가 종종 이거 그냥 프뉴마, 영으로 보는 게 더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 사르크스와 프뉴마가 서로 대적을 하고 거스리는 거죠. 로마서 8장으로 가서 보면 굉장히 분명한데 갈라디아서 5장은 로마서 8장과 거의 쌍둥이입니다. 똑같은 논지로서 펼쳐져 나가고 있는, 그리고 같은 저자가 쓴 글이죠. 그래서 하나는 영이고 하나는 성령이고 이렇게 번역한 것은 조금 안 맞다. 그래서 육체의 소욕과 성령의 소욕이 서로 이렇게 거스르면은 우리는 뭡니까? <laughs> 뭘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영이 육체의 소욕을 거스리고 있다. 내 안에 있는 영, 나 자신이 바로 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자각하는 것이 오히려 더 성경적이고 바람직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그래서 겟세마네 기도는 계속돼야 됩니다. 내가 이 육체의 소욕이 원하는 대로 마옵시고 영의 소욕이 영의 생각을 따라 살아가게 하옵소서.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강하여지고 겉사람은 죽어야 되고 영은 살고 육은 영으로서 이 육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영으로 사는 것을 계속 배워야 되고, 그 겟세마네 기도는 내 뜻대로 마옵시고 육신의 소욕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영으로서 주신 그 뜻대로 영의 소욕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과 같은 맥락인 것이죠. 똑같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항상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근데 여기서 내 뜻은 바로 사르크스죠. 영의 소욕은 그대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구분 못하면 평생 내 뜻대로 마옵시고만 있으면 안 되죠. 이제 아버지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나의 뜻이 바로 아버지의 뜻과 일치하는 그 영의 소욕을 쫓아서 살아가는 로마서 8장의 삶으로 가야 됩니다. 이 부분이 이제 겟세마네 기도가 계속되지만 우리는 그 이후에 영으로서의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의 그 자유, 풍성한 자유, 영의 인도함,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자유로움 가운데 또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고 더 성숙하고 기쁨이 가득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삶으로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겟세마네 기도의 비밀에 대해서, 미스테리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 기도는 바로 나 자신의 기도였다. 주님이 나를 처리하시는 그 과정에서 나온 기도다 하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오해 없으시고 또 그 나를 지고 가신 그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실 때마다 이 겟세마네 기도가 가장 중요한 인사이트, 통찰력을 주는 부분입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연합됐구나. 그걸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겟세마네 기도라는 것이죠. 주님이 갑자기 변하신 게 아니라 나를 짊어지셔서 내가 거기서 불쑥 튀어나온 것입니다. 그것을 확인하시면서 항상 주님과 연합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